자, 오늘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예, 그 국수만 나오면 우리 교역자들이요, 이 말씀을 다 까먹어도 이 국수에 대한 그 기대감을 가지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게 먹고 두 그릇, 세 그릇 이렇게 배불리 먹고 또 아주 만족스러워하고 흡족해하는 걸 봤습니다. 예, 또 이제 배가 풍족하게 은혜로 가득 차는 것처럼 또 우리가 오늘 하루 또 말씀의 은혜 가운데 가득 차는 것, 또 여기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에 모든 바다를 덮음 같이 또 인정하는 것이 가득 차다. 말하자면 우리의 모든 은혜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가득 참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라는데요. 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면 너무나 복잡하고 어려운 이야기들이 많죠. 인공지능이 발달하면서 야, 이 앞으로 내 직업이, 우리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런 염려와 두려움이 있습니다. 또 기후 위기로 말미암아 점점 더 여러분 날씨는 더워지죠. 장마가 끝났다고 해서요, 저도 휴가를 내고 갔는데요, 웬걸요? 폭우가 일주일 내내 쏟아지는 겁니다. 예, 뭐 잘 쉬었죠. 그리고 또 제가 휴가 끝나니까 또 해가 쨍쨍하네요. 하나님의 은혜죠. 예, 이 기후를 가늠할 수가 없어요. 약간 선선해지는 듯 하다가 다시 또 막 더워지잖아요. 이런 기후 위기에 우리가 자꾸 이제 미래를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점점 더 우리 사회는 어때요? 자꾸 이 젊은 세대와 또 기성세대가 나누고 대립하고 또 갈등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이런저런 이 정치 얘기를 하면 또 마음이 무겁잖아요. 혼란스러운 이 세상. 여러분, 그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 방식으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제가 이제 이거 메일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필리핀의 이 안티폴로 지역에 김혜석 선교사님이 있는 지역에 제가 아는 지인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예, 그 선교사님이 이제 같이 대학 때 선교단체에 있었던 간사님이기도 하신데요. 예, 매일, 매월 이렇게 저에게 그 편지를, 사역 보고를 편지를 보내주는데요. 그 피디에프 파일에 딱 나와 있는데 이 아이들이 막 맨발에 찢어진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 그 티셔츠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Jesus love me라는 단어. 예, 근데 그 눈빛이 너무나 해맑고 기쁘고 즐거워요. 절망의 빛이 없어요. 오히려 그 화-, 어떤 환경 속에서도 막 꺼지지 않는 이 기쁨을 가지고 율동도 하고 찬양하는 그 사진들이 여러 개 이제 온 거예요. 그 사진을 보면서 야, 이게 복음의 힘이구나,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던 거예요. 그, 그 갔던 그 현장이 머릿속에 다시 새록새록 다시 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그런 역사와 영광의 놀라운 은혜가 잘 드러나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하박국 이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 이게 세상에 가득하게 된다. 무슨 말이죠? 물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낮은 곳으로 흘러요.
그리고 그 물이 바다를 덮을 때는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있습니까? 못 막습니다. 여러분, 폭우가 쏟아졌을 때 그 폭우로 인하여 여러분 피해를 입고 이 자연재해, 우리가 아무리 여러분 노력한다 한들 한계가 있는 거예요. 수많은 물이 한꺼번에 내리면 그 물이 낮은 곳으로 흘러 그것을 덮어버리죠. 쓸어버립니다. 여러분, 이게 마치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물이 완전히 다 덮어버리는 것처럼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될 거다. 이게 바로 지금 하박국이 노래하고 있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여기 인정한다는 것은 그저 우리의 머리의 지식으로 안다는 게 아니에요. 눈으로 목격합니다. 가슴으로 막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의 존재를 머리로 알고 입술로만 고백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존재를 내가 실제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걸 또 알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이 단기 선교팀과 함께 파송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인도 콜카타, 중국 상해, 필리핀 안티폴로. 여러분, 이 지역에 지금 우리 선교팀이 간다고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렇지 않을 수 있죠. 여러분, 이 단기 선교라고 하는 것은요, 이벤트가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 아, 단기 선교팀 그 휴가 갔다 오는 것 아니야, 여행 갔다 오는 것 아닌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꼭 한번 단기 선교에 동참해 보십시오. 여러분, 선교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바다를 덮는 것처럼 우리가 발을 딛는 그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돼요. 그리고 한마디로 주님이 드러나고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해서 그러면 이 단기 선교팀을 비롯하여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 단기 선교팀이 또 우리 교회가 어떻게 이 일에 동참을 해야 할까요? 그에 대한 답을 오늘 간단히 좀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보이려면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겠죠. 제가요, 문찬식 선교사님 그리고 김경란 선교사님이 계신 예전에 이제 그 비자발적 철수를 하기 전에, 지금은 이제 말레이시아, 동말레이시아에 계신데 그 전에 이제 인도 뭄바이라는 곳에 있었어요. 이게 비행기로 우리가 갈아타고 무박해서 그 뭄바이 가까운 공항에 내려서 또 무박으로 차를 타고 아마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차를 타고 갔을 거예요. 가서 도착해서 이제 오전에 도착했겠죠. 그리고 나서 오전부터 밤 한 뭐 열한 시, 열두 시까지 그 원주민이 있는 산지로 그 교회마다 방문을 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었죠. 너무너무 무지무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그 쓰레기 더미가 가득한 빈민가에 가서 방문을 합니다.
막 냄새도 나고요. 매일 아침 막 벌레가 들끓는 속에서 무언가를 찾고 또 거기서 쓰레기 더미를 막 그렇게 뒤지는 이 아이들, 그 옆에 자그마한 하나 방 하나를 빌려서 이 선교사님이 복음도 전하고 그 아이들에게 선물도 나눠주고 그러더라고요. 선교사님도 처음에 그곳에 방문했을 때 너무 충격을 받았다고 그래요. 근데 어느 날 한 소녀가 쓰레기 더미에서 막 뒤지더니 뭘 하나 딱 좋은 물건을 줍더니 동생에게 그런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코를 한번 슬쩍 훑더니, 야, 이건 예수님이 주신 거야. 선교사님이 그 장면을 딱 보고 나서 무릎을 꿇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이제 메인 그 사역지에서 그 빈민가는 약간 도시에서 조금 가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를 포기하지 않고 매번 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복음이란 말이 아니라 삶이구나, 그 아이에게서 배웠다고 그래요. 그래서 문찬식 선교사님은 이제 그곳에 가면 기타로 막 쳐요. 예. 기타로 막 치면 김경란 선교사님은 그 또 인도아의 언어를 통해서 율동하고 찬양하고 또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와, 그 열정이 옆에서 그냥 보고 있는데 아, 대충 하는 게 아니에요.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아, 도전을 받아요. 그 열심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요. 비록 냄새나고 좁은 곳에 막 오밀조밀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또 복음을 전하는 그 상황에 아, 뭐가 변화가 있을까? 뭐 어떤 일이 있을까? 그런데요, 여전히 그 선교사님은 그 아이들에 대한 소망과 열정을 놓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이 빈민가에도 그 영광이 임재 가운데 누려짐으로 말미암아 그 아이들이 이제 자라서 예수를 영접하고 그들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기대하며 소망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건 어떤 특별한 사역자나 능력자가 하는 일이 아니죠. 누가요? 우리 소녀가, 한 소녀가, 빈민가에 있었던 한 소녀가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고 또한 그것이 선교사님에게 전달되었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 그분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자, 바로 그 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전하는 자들이죠. 오늘 본문 하박국 이 장 십사 절 말씀, 하박국이 장차 일어날 예언을 말한 게 아니에요. 우리를 통해서 우리 시대에도 여전히 실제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계획이기도 하죠. 그 시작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마치 물이 바다를 덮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영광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된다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래요. 우리는 종종 이 사역을 자꾸 결과, 성과로 판단하려고 해요. 몇 명이 예수를 믿었는가? 얼마나 많은 것을 나누었고 어떻게 건물을 지었는가? 얼마나 많은 헌금을 했는가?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달라요. 하나님은 뭐라고 우리에게 묻죠? 하나님 마음을 아니?
하나님 마음을 알고 우리가 선교를 하고 또한 그 영혼을 바라보고 있느냐, 이걸 묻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뭐죠? 카보드, 무겁다 하는 뜻이에요. 그 존재의 무거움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존재 자체는 가장 무거운, 이 세상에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무거움, 영광을 가지신 분이에요. 그렇다면 반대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을 향하여 가지는 무게감, 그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관심 가지는, 하나님께서 가장 무겁게 여기는 이 뭘까요? 한 존재, 한 영혼이죠. 한 사람입니다. 그 영혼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그 영혼이 예수를 영접하기를 원하고, 그 영혼이 바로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원해요. 여러분, 단기 선교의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한 영혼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 영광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영혼이 회복되는 걸 단 한 영혼이라도 여러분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자꾸 우리 안에 기준을 만들어요. 우리 문화의 틀을 가지고 가요. 우리의 방식으로 사역을 하려고 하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사역의 시작은, 선교의 첫걸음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눈으로 그들에게 다가가는 거예요. 단기 선교의 첫 발걸음은요, 프로그램이나 다른 것 열심히 준비하는 게 아니라 무릎 꿇고 말씀 앞에서 기도하며 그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과연 무엇인가, 그 땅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단기 선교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 무엇인가, 여러분 그 마음을 먼저 알고 첫걸음을 떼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간의 삶을 사셨잖아요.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사십 일 동안 광야에 가서 뭘 하셨어요? 기도하셨습니다. 왜요? 능력을 쌓기 위해서요? 아니면 나 사십 일 동안 기도했으니까 봐라, 그런 경건의 실력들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깨닫고 이해하기 위해서였죠. 능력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이해하고 그 마음을 내가 온전히 공감하고 이제 이 세상에 낮은 곳으로 병든 자들을, 또 죄에서 해방되어야 될 그런 자들을, 외면한 자들을 오늘 하나님의 눈과 그 마음으로 곳곳에 찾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도록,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 나라가 통치되도록 곳곳에 예수님께서는 가시며 사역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한 곳에 머문 것이 아니라 갈릴리, 가버나움, 예루살렘 곳곳에 돌아다니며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전하고 선교를 하신 거예요. 지금 우리 선교팀이 떠나는 인도 콜카타, 예전에는 이제 캘커타라고도 했죠. 중국 상해, 필리핀 안티폴로, 여러분 이 지역들 보면 겉보기는 모두가 달라요. 종교도 다릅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릅니다. 피부 색깔도 다 달라요. 그런데 한 가지 공통점이 있죠. 자, 바로 하나님의 마음, 간절히 하나님의 마음이 간절히 원하고 있는 땅들이에요. 다 그 우상 아래에 있고 공산주의라는 사상 아래에 있고 힌두교라고 하는 그 무거운 그 우상 아래에 있고 또 수많은 이방 종교가 짓누르고 있는 그 땅이, 여러분 바로 그곳에 상처의 땅이고 눈물의 땅이고 그런 곳에 가서 뭐예요? 하나님께서 회복되기를 원하고 그 땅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가지는 이 신학과 구원과는 다르지만 콜코타도 마찬가지예요. 테레사 수녀라고 하는 그 분이 그 빈민가에서 함께 그들과 함께 살았죠. 매일같이 죽음을 맞이하는 아들이 있었고, 그리고 테레사 수녀의 손을 붙잡고 마지막 숨을 거두는 이들이 수없이 많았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녀가 특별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녀도 지금 하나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곳에서 지금 빈민가 사역을 하고 함께 했겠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고 그 사랑으로 다가갔던 거예요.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단기 선교에 여러분이 해야 할, 단기 선교팀이 해야 할 가장 우선되는 건 뭐죠? 하나님을 마음을 먼저 알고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땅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사람들요, 뭐 우리보다 잘 살거나 우리보다 못 산다, 이런 어떤 물질적인 것으로 여러분 불쌍한 존재라고 여기면 안 됩니다. 그분들 우리와 똑같은 친구죠. 그분은 똑같은 우리와 눈높이를 가지고 우리와 똑같은 구원받아야 될 백성인 거예요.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마음으로 우리의 눈이 바뀌면 예배가 달라지고 전도가 달라지겠죠. 사역이 달라집니다. 나 자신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뭔가? 하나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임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 마음을 먼저 알아. 여러분, 우리가 이 단기 선교의 첫 시작과 끝을 맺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단기 선교팀 모두가 좀 사소한 것을 가지고 원망과 시비 가운데 우리가 그 마음의 어려움들을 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과 그 마음을 알아서 그 땅의 한 영혼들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계획하지 못한 놀라운 그런 열매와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도전과 그 은혜가 우리 단기 선교팀과 함께 그 사역 보고를 받게 될 우리 사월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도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 영광을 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삶으로 복음을 이제 증거해야 됩니다. 그곳에 가서 삶으로 이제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죠. 뭐 갔는데요, 막 우리끼리 막 다투고 싸우고, 그런데 또 나가서는 또 해맑게 율동하고 이러면 여러분 그 현지에 있는 분들이 오늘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대하여 어? 신뢰를 못할 수가 있을 거예요. 몇 년 전에 제가 그 필리핀 그 신학교에 이제 강의를 하러 갔을 때 현지인 선 이제 목사님의 간증이었어요. 그가 이제 어느 산골 마을에 이제 교회를 세우기로 하고 그 마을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했대요. 근데 그 경계심 때문에 아무도 여러분 뭐 이렇게 관심을 갖지 않더래요. 뭐 웃어주기도 하고 선물을 주기도 하고 찬양도 불러보고 예, 마음의 문을 두드리기 위해서 노력했는데요. 근데 어느 날 그 교회가 이제 마을에 있는 쓰레기장에 청소를 하기 시작했대요. 비가 온 다음 날 막 진흙탕이 되고 뭐 난리가 났겠죠. 아무도 여러분 자원해서 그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게 없어요. 그런데 그 교회가 나서서 이걸 정리하고 청소하고 했대요. 그때서야 이제 그 마을에 이제 말하자면 뭐 이장 정도 되는 리더가 되는 그런 어르신이 찾아와서 조용히 말하더랍니다. 야, 우리는 당신들이 말만 전하러 온 줄 알았는데 우리와 함께 살려고 왔군요. 우리와 함께 삶을 살려고 오신 거군요 라고 말하면서 이제 이 교회에 대하여 마음을 물, 문에 열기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교회가 예배가 시작되었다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 그렇죠. 말이 아니라 삶으로 전해져야 하는데 단기 선교가 또 우리 팀들이 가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 열심히 여러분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보여주는 언어, 행동, 말, 중심, 이 태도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그 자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야, 나는 너희들과 다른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러니 너희들과는 차원적으로 신분이 달라. 그러니 나는 너희들과 함께하지 않겠다. 그렇게 하셨어요? 아니잖아요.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임마누엘 되셨습니다. 그분은 얼마든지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말로만 통치하실 수 있습니다. 명령만 내릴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런데 이 땅에 오셨죠. 그리고 우리와 함께 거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눈물 흘리고 우리와 함께 웃기도 하고 우리와 함께 배가 고프기도 하고 또한 함께 걸으셨습니다. 그렇죠. 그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은 이 땅에 나셨을 때부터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 세상의 마지막에 승천하기 직전에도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하리라, 지금도 여전히 육신의 옷을 벗지 않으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여전히 여전히 오늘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여전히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지금 중보하시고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통치하고 계신 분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 임마누엘 이걸 직접 보여주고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요. 여러분, 필리핀 이제 우리 팀 김혜석 선교사님 선교센터에 가면 선교센터 앞에 이렇게 공구리, 예, 표준어로는 콘크리트로 해서 바닥을 이렇게 시멘트로 이렇게 해놨어요. 시멘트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거기에 이제 농구대도 있고요. 거기 배구도 하고요. 아이들이 이렇게 막 뭐 축구도 하고 이렇게 놀기도 합니다. 그 마을 한가운데 만들어 놨어요. 우리 이제 청년들이 그때 가서 이렇게 만들어 주었던 거죠. 여러분, 그게요, 그 마을에 아주 중요한 hot place입니다. 그곳에 아이들이 와서 종일 놀고 또 교제하고 이렇게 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또 바이올린이라든지 악기를 가르치기도 하고, 어쩌면 그 한 동네에서 존경받고 신임받는 사람이 바로 김혜석 선교사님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 뭐예요? 말하지 않아도 오, 짠해요. 말하지 않아도 와, 이 어둠 가운데 환한 빛이 우리에게 비쳐요. 그렇죠. 어둠의 방향을 그리고 생명을 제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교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한 이벤트를 우리가 준비하고 열심히 해가겠지만 여러분, 그게 때로는 서툴러서 여러분 실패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그게 뭐 대박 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거기에 가서 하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태도가 그들에게 진정한 소금과 빛으로 바로 그들에게 삶으로 복음이 증거됩니다. 왜요? 우리가 그만큼 언어가 능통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하는데 필리핀 언어, 중국 언어 또는 인도 언어에 능합니까? 그렇지 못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 언어는 약하지만 오늘 우리가 보이는 태도와 표정과 우리 삶은 그들에게요 얼마든지 여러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준비한 연극, 뭐 우리가 준비한 그런 페이스 페인팅 또는 여러 가지 준비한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더 큰 감동은 뭔지 아세요? 그 어린 아이들 하나하나 손을 잡아주고 따뜻한 손길로 만져주고 함께하는 거예요. 통역이 물론 안 될 수 있죠. 말이 통하지 않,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선교를 가보면 저보다도 아이들과 더 친해요. 우리 집사님들 보면 가서 보면 말도 안 통해요. 어떻게 근데 한국말로 하는데 다 알아들어요, 우리 아이들이. 그리고 그 아이들을 안아주고 손 붙잡아주고 기도해주고, 여러분 그게요 유창한 언어와 말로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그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단기 선교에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돌아온 일상 속에서의 삶도 마찬가지죠. 선교는 갔다 왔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살아있는 이 복음을 가지고 우리의 직장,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여러분 펼쳐지기에 단기 선교라고 하는 것은 그 기간만에 하는 훈련이 아니에요. 우리 삶에 늘 일상적으로 이루어지는 예배와 연결되는 거죠. 이번에 파송되는 콜카타, 상해, 필리핀 그곳의 사람들은요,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듣게 되겠죠. 그들이 영혼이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열정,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로 하나님을 믿는 그 삶의 중심의 태도를, 그 진실함을, 바로 진짜 복음은 땀으로 전해지는 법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은 언제나 손으로 전해졌고 예수님의 진리는 언제나 발걸음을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은 결국 우리의 삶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겠죠. 하나님의 영광은 말로 선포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손과 발을 움직여서 우리 삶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이 단기 선교는 여러분, 우리 각자의 삶, 이 단기 선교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일꾼으로 바로 이러한 내 삶을 통해서, 태도를 통해서, 표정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로서 그 삶의 여정을 뚜벅뚜벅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또 복음의 역사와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모든 삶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그 일에 주인공이 되시고, 더불어 그곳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흘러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요. 물이 바다를 덮는 것처럼 넘치도록 숨길 수 없는 이 충만한 이 영광이 이 땅을 덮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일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바로 우리들입니다. 여러분입니다. 바로 단기 선교팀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누구를 향하여 발걸음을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손은 지금 누구를 위하여 펼치고 있습니까? 지금 내 삶이 하나님 영광으로 덮이고 있습니까? 지금 내 발걸음이 그들을 향하여 한 영혼을 바라보며 임마누엘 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걸음을 걷고 있습니까? 하나님 마음으로 내가 이 세상에서 그 영혼들을 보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 삶을 통해서 그들과 함께 내가 하나님 영광을 누리겠노라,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걸어가고 있습니까? 인도의 콜카타의 거리, 그 상해의 그 빌딩 숲, 필리핀의 그 작은 마을, 그곳에서요 여전히 똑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겠죠. 근데 그 임하는 방식은 막 하늘에서 막 불이 팍팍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발걸음, 여러분의 손을 통해서, 여러분의 웃음과 표정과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 임재와 영광이 스며들게 되겠죠. 하나님이 여전히 그 영혼들을 위하여 탄식하고 있습니다. 누가 대신해서 가겠느냐? 누가 대신하여 그 아이의 손을, 그 노인의 손을 잡아주겠느냐? 누가 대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겠느냐? 여러분, 파송받는 이 단기 선교팀, 하나님 영광의 대사로, 복음의 증언자로, 사랑의 손길을 가진 자로 이제 우리가 단기 선교팀으로 사월 교회가 파송하게 됩니다. 이제 그 믿음의 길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함으로 물이 바다 덮음같이 그 영광을 덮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로, 여러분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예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시고 그 사람들의 입에서는 언젠가 이런 고백이 흘러 나올 겁니다. 그들이 왔을 때 그분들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 영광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순종을 통해서, 그 담대한 발걸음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물이 바다 덮음같이 온 땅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할 때까지 이 선교는 멈추지 않고, 어떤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은 멈추어지지 않고, 단기 선교팀을 통해서 이 갇혀있던 복음이 흘러서 세계 곳곳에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이 높이 올려지는 그 최종적인 곳에 예배와 찬양이 들려지는 놀라운 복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이번 단기 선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